자, 우리 HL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기영이고요. 자, 지금 HLB 주주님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온갖 찌라시들이 지금 난무하는 상황에서 제가 하도 답답해가지고 HLB 주식 담당자에게 직접 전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통화를 하다가 지금 엄청난 정보를 듣고 제가 지금 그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급하게 영상을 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상세한 일정까지 얘기해주진 않았지만 FDA 승인 관련해서 정말 결정적인 얘기를 지금 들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늘 이 주담과의 통화 내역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릴 건데, 요거 여러분들 듣기 전에 다들 뭐 해주셔야 된다? 영상 본격 시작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건 누르는데 여러분들 뭐 돈 드는 것도 없고요. 일 초면 눌러줄 수 있기 때문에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고, 제가 오늘 이 주담과 통화한 내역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요 Q가 question이죠. 제가 질문한 내용이고 A가 answer, 회사 측에서 답변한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질문이 뭐였냐? 지금 최근에 주가 흐름이 FDA 승인 일정을 앞두고 계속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회사 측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있냐 질문했는데, 회사 측에서도 인지를 하고 있으며 특정 창구의 매수 매도가 만들어내는 주가 변동에 대해서도 계속 예의주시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제이피모건이라든지 뭐 신한 이런 쪽에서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이런 변동성에 대해서도 회사 측에서 인지를 하고 있고 계속해서 예의주시하고 있다, 이렇게 답변을 해줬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그리고 그 다음 질문, 지금 이번에 세 번째 FDA 승인이 될 예정인데 혹시 언제쯤 재승인 신청에 들어갈 거냐, 그리고 이번에 세 번째에 승인이 될 확률은 얼마나 되는지 얘기해 줄 수 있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본인들도 그건 장담할 수 없대요. 빠르면 지금 구월 승인 준비 중인데 일정에 따라서 조금 더 빨라질 수도 늦춰질 수도 있다. 그리고 승인 확률에 대해서도 잘 모르겠다라고 합니다. 회사 내부적으로는 결과가 좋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긴 하지만 정확하게 이거를 뭐 몇 퍼센트 확률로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죄송하다, 이런 얘기를 해줬거든요. 어, 그래서 조금 조심스러워 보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지금 주담이 어, 몇 퍼센트 될 것 같아요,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는 거 사실 좀 웃기고, 그죠? 좀 조심스러워하는 대답이 나와줬다. 그래서 지금 제가 요것도 물어봤거든요. 클래스 원인지 투인지 지금 얘기들이 많은데 혹시 클래스 원을 기대해봐도 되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클래스 원이면 승인이 더 빨라지기 때문에 사측에서도 클래스 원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있긴 하지만 항서제약 측에서 지금 보완 추가 자료를 제출하는 부분인지라 이거를 에프디에이에서 어떻게 판단할지 모르겠다. 아시겠지만 보통 추가적인 자료가 요구되는 경우에는 클래스 투를 받는 경우가 많아서 이것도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죄송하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사측에서도 뭐 클래스 원인지 투일지는 확실하게 확답을 내릴 수는 없다. 결국 에프디에이가 판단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그 다음 질문, 만약에 이번에 승인이 나면 본격적인 판매가 언제부터 이뤄지는 건지, 그리고 그 실적 같은 경우는 언제부터 또 반영이 되는 건지 물어봤는데, 지금 이미 엘레바를 통해서 미국 판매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확장해 나가고 있고 직원들도 지금 계속 뽑는 걸로 알고 있다. 그래서 계획대로 직판 전략을 할 거고 아마 이번에 승인 난다라고 하면 내년 중에 지금 출시를 할 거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매출은 아마 출시가 된, 그러니까 승인 나고 미국 출시가 된 시기부터 일 분기 뒤쯤부터 매출은 잡힐 거다라는 얘기를 해줬다라는 거. 그래서 승인 나면 거의 바로 미국 출시를 계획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 정도 여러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그 다음 질문이 이미 지금 경쟁사 약들도 많이 포진돼 있는 걸로 아는데 승인이 났을 시 회사에서 보는 최소 시장 점유율을 몇 퍼센트로 예상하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기대하고 있는 부분이 있지만 이것도 확답드리긴 어렵다. 다만 출시 이후 꾸준히 점유율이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확실한 이런 데이터 같은 경우는 말해주지 않았지만 지금 전문가들도 말하는 게 최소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뭐다? 점유율을 지금 끌어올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못해도 미니멈 삼십 퍼센트 정도로 여러분들 보시면 되지 않을까. 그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제가 코스피 이전에 대해서도 물어봤거든요. 만약에 승인 나면 코스피 이전에 대해서 사측에서 지금 생각하고 있는지 궁금하다라고 물어봤는데 코스피 이전은 이미 이 년 전부터 진행했었고 주총에도 통과를 했기 때문에 거래소에 이전 신청서만 작성하면 된다. 다만 그 시기는 지금 여기서 확답을 드리기 어렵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결국 이런 것도 진양곤 회장님이 기-, 직접 언급했거든요. 그러니까 기업 가치가 가장 높을 때 코스피 이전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결국 기업 가치가 가장 높을 때는 에프디에이 승인이 났을 때가 가장 유력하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코스피 이전도 아마 진행을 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미국 의약품 관세 얘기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회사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있냐, 인지하고 있다면 어떤 대책을 세우고 있냐 물어봤는데 회사도 인지를 하고 있다. 다만 지금 미국 입장이 시시각각 변하다 보니까 예측하고 대응하기가 쉽지는 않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항사 측과도 계속 대화를 나누고 있는 건 맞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당장에 좀 말씀드리기 어렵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다음 질문을 바로 이제 관세 부과되면은 회사가 예상하는 매출과 실제 매출 간의 갭 차이가 나는 게 아닌가라고 물었는데 어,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이게 한국과 중국에서 생산해서 미국으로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관세가 이제 붙게 된다라고 하면 가격적인 정책도 기존보다 조금 높게 설정이 될 거고, 그렇게 되면 판매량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조금 바뀔 수 있다. 예상치와 조금 바뀔 수 있다라는 이런 얘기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뭐 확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답변 드리기가 쉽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어, 지금 유럽 승인 계획도 갖고 있냐라고 물어봤는데 에프디에이 승인 이후에 지금 유럽 승인 계획도 갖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에프디에이 승인 이후에 지금 유럽 승인 계획도 갖고 있다라는 답변을 해줬다라는 건 뭐야? 이런 글로벌 판매량이 조금 더 늘어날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뭐 유럽 승인도 사실 시간 문제긴 합니다. 그러니까 에프디에이 승인만 난다라고 하면 유럽 승인도 시간 문제인 게 이미 지금 강력 권고가 됐어요, 유럽에서는. 그죠? 그래서 약효에 대해서도 이미 유럽에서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아마 유럽 신청도 뭐 신청하고 나서 바로 이제 승인이 날 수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지 않을까.
이렇게 여러분들 좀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뭐 한 사 분, 오 분 통화했나? 어, 제가 직접 주담과 지금 통화를 했고 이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 기영이기 때문에 좀 고생한 기영이를 위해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지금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어쨌든 우리가 좀 기다리는 입장에서 조금 더 기다려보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차트로 넘어와서 지금 에이치엘비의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팔월 달에 주가가 좀 많이 빠졌었는데 요거 빠진 이유까지도 제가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볼 건데 고전에요. 자, 제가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작년부터 해가지고 꾸준히 진행을 해오고 있고요. 이미 제 구독자분들은 저랑 같이 올 초에 한화오션, 그리고 올해 또 미친 상승을 보여줬었던 두산 에너빌리티까지 최소 두 배에서 많게는 세 배 이상도 수익을 같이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도 지금 조만간 또 한 종목이 나갈 예정이라는 거예요. 이 종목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지금 현재 미국이 진행을 하고 있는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다섯 배 이상 폭등할 종목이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지금 요 한화오션하고 이 두산 에너빌리티 드렸던 거 수익 인증 다 보여드리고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다섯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초대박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까지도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제가 작년 십일월 달이죠. 요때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요 장기간 요 저점 구간에 있을 때 제가 한화오션 어쨌든 급등이 나올 거다. 왜냐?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 조선주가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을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만 칠천 원 이하에서 매수 사인을 이렇게 드렸었죠. 이게 지금 제가 문자 발송을 했던 내역인데 매도가도 제가 칠만 원 이상 구간에서 매도가를 잡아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때 십일월 사일날 저랑 같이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큰 수익을 또 걷어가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지. 그러면서 제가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조선주 강력 부양 정책에 대한 기대감 및 현지 필리 조선소 인수를 통해서 미국 내에 직접적인 현지 거점을 마련했다라는 거에 대한 직접 수혜 기대감이 예상이 된다라고 하면서 종목을 이렇게 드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발송일이 십일월 사일이고요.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보내드렸고 지금 이 발신 번호 같은 경우도 여기 지금 상단에 제 번호랑 똑같죠. 총 사백십오 분에게 문자를 다 보내드렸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최근 사월 달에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죠. 그래서 제가 요때 매수가 이만 오천 원 이하에서 드렸고 매도가 얼마? 오만 원 이상에서 매도가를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드리면서 뭐라 말씀드렸어? 체코 원전과 더불어 가지고 현재 지금 전 세계적인 원전 건설이 대두되고 있는 시점이다. 그리고 지금 미국 같은 경우도 트럼프의 핵심 정책에 원전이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시점이기 때문에 수혜가 예상된다라고 하면서 두산 에너빌리티를 이렇게 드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정확히 사월 십사일 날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보내드렸고요. 이때도 발신번호 보시면 상단의 전화번호랑 같죠. 그래서 요때는 오백이십일 분께 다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요때 사가지고 뭐 지금까지 들고 있다라고 하시면 최소 그냥 백 퍼센트 이상은 뭐다? 다들 수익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지금 문자 전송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휴대폰을 못 쓰는 게 이게 번호가 너무 많다 보니까 하나하나 일일이 다 보내기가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인터넷 사이트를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문자를 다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고, 뭐 못 믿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러분들 뭐 네이버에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웹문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치시면 이렇게 사이트가 나옵니다. 요거 딱 클릭하시면 바로 여기 웹문자 사이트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증명을 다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두산 에너빌리티 다음에 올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를 알려드릴 건데, 여러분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다라고 하신 분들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최근에 여러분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지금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이백팔조 원 규모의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본격 시작됐다라는 얘기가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이 마스가 프로젝트 이게 뭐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바로 우리 산업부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슬로건인 이 마가 뭐예요? Make American. 그리고 shipbuilding에 S를 넣어서 만든 미국의 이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이런 뜻의 약자입니다. 즉 한국과 미국이 손을 잡고 이백칠조 원 규모의 조선 프로젝트를 본격 착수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이제 낡은 조선업의 부활을 꿈꾸면서 중국을 압도할 초대형 프로젝트 마스가 프로젝트의 태스크포스가 본격 이제 가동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대중관세 장벽과 한국의 그런 조선업 협력 정책이 맞물리면서 우리 국내 조선업계는 굉장히 기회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 국내 기업 중 가장 큰 수혜가 될 기업, 국내 빅쓰리의 선박 제조 과정에 모두 다 발을 걸치고 있는 국내 유일의 독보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 딱 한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의 차트를 보여드리면 요 차트가 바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요 땡땡땡땡땡 종목의 차트라는 거예요. 지금 이 종목 차트를 보면 거래량이 여러분들 어때요? 최근에 엄청난 거래량이 다시 한번 유입이 됐습니다. 특히나 지금 조선산업이 부활한 요 시점 한 십일월 달부터 해가지고 어느 정도 바닥을 잡고 돌려나가는 그런 추세고, 지금 진짜 중요한 거는 정확히 지금 바닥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한, 그리고 최근에 거래량이 터진 요 구간 같은 경우도 마스가 프로젝트로 인한 기대감이 엄청나게 지금 들어와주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오늘도 장중에 뭐 지금 육 퍼센트 가까이 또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게 빼고, 그리고 지금 요 종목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여러분들 보면 엄청난 포텐을 한번 또 보여줬었거든요. 특히나 이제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지만 조선업 약세에 좀 우하향 추세를 보여주다가 이제 올해를 딱 기점으로 조선업이 이제 부활할 시점을 기점으로 바닥을 잡고 추세를 돌려나가면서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지금 터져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올해 뭐 한화오션, 뭐 두산 에너빌리티 싹 다 놓쳤다라고 하신 분들은 아쉬워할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딱 매수를 해 놓으셔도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다섯 배 수익을 걷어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 이 종목이 시가총액이 그렇게 또 크진 않은 종목이거든. 즉 이 종목은 여러분들 수급만 쏠리면 그냥 상한가 가는 건 뭐다? 시간의 문제라는 거예요. 시간의 문제. 아시겠죠? 어쨌든 뭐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요 히든 종목, 땡땡땡땡땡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죠. 공일공 팔일팔공 구이육사 여기로 히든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도 제가 말씀드린 뭐 일 차 목표 여러분들께 매수가, 매도가 이런 식으로 다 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도가까지 다 나온다라고 하면 제가 영상에다 공개적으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었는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어, 그래서 이게 지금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자 안 보내주시고 뭐 나중에 가서 그때 후회하지 말고 지금 여러분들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상단의 전화번호로 저한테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라. 아시겠죠? 꼭 나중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반등 나오고 나서 그때 묻지 말고 지금 당장 선착순 이벤트이기 때문에 요 히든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딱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차트 보시면 지금 팔월 달에 사실 주가가 빠진 거에 대해서 야 이거 에프디에이 승인 안 나는 거 아니냐, 여기에 대해서 걱정하신 주주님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팔월 주가 빠진 게 에프디에이 승인이 불발될 것 같다라는 그런 이슈 때문에 빠진 겁니까? 아니죠. 팔월에 사실 좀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어떤 일들? 일단 첫 번째로는 팔월에 이제 시장 자체가 전반적으로 뭐 했다? 좋지 못했다. 이거는 일단 깔고 가야 됩니다. 시장이 일단 안 좋았고, 두 번째로는 어떤 이슈가 있었어? 십이 풋옵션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팔월 십일일 날 에이치엘비가 이제 대규모의 전환사채죠. 한 삼백육십억가량의 전환사채가 풋옵션 됐다라는 그런 발표를 또 해줬어요. 그 말은 뭐야? 삼백육십억가량의 물량이 풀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도 투심이 조금 흔들리는 그런 흐름이 또 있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또 어떤 이슈가 있었어? 에이치엘비랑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합병이 이제 또 무산이 됐었죠. 그러면서 결국 합병이 무산되면서 에이치엘비의 재무부담은 또 증가를 했다. 결국 이런 것들이 에이치엘비에게는 좀 부정적인 영향이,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결국 에이치엘비의 부정적인 영향을 가져다 주면서 팔월에 주가가 오만 원 선을 계속해서 지켜줬는데 어떻게 됐어요? 사만 원까지도 깨는 이런 패턴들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안해하실 것 같아. 당장에 지금 에프디에이 승인도 안 나고, 그리고 사실 이번에가 세 번째인데 이번만큼도 확신이 없어요. 그죠? 그리고 지금 승인 날짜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이 기대감이 높아지면 결국 주가는 올라가야 되는 게 맞는데 오히려 빠지다 보니까 이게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그런 사태가 지금 발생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저는 솔직히 여러분들 지금까지도 여러분들이 버티고 있다라고 하면 아직까지는 관망을 해야 될 시기라고 보고 있거든요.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이번에 세 번째 에프디에이 승인이 어떻게 될지는 사실 아무도 몰라요. 그죠? 이번에도 승인이 안 날지 아니면 이번에 바로 승인돼가지고 미국에 이제 판매가 시작될지 그거는 사실 아무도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불확실성이 있긴 하지만 완전히 이게 부정적으로만 볼 수는 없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임상 데이터는 다 보여줬어요. 어떤 데이터? 그러니까 에이치엘비 리보세라닙과 칼레미주맙이 글로벌 임상 삼 상에서 굉장히 유의미한 데이터를 보여줬단 말이야. 심지어 지금 사월달에 승인난 옵디보 여보이보다도 비슷하거나 더 좋은 결과를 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임상 데이터가 결국에는 뭐예요? 에프디에이 승인의 척도가 또 될 수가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게 간암 치료제 시장이 워낙 이제 미충족 수요가 커요. 그래서 그 말은 뭐야? 여러 약을 사실 에프디에이 입장에서도 쓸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 미충족 수요가 크기 때문에 환자들에게 더 많은 선택지를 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옵디보 여보이 같은 경우는 사망률도 꽤 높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이제 리보세라닙과 칼레미주맙은 사망률 자체가 현저히 또 낮기 때문에 그런 것들만 봐도 이게 환자에게 더 넓은 선택폭을 가져다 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어, 그리고 이미 지금 중국에서는 리보세라닙을 쓰고 있죠. 허가가 돼서 이미 쓰고 있는 상황이고, 거기에 대해서 지금 임상 데이터도 계속해서 쌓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저는 에프디에이 승인이 나는 거는 시간의 문제라고 봅니다. 단순히 우리가 단순한 접근으로 봤을 때는 어, 일단 중국의 약이 같이 또 병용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정치적인 그런 문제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게 사실 옵디보 여보이가 이제 사월에 승인 대기가 있었기 때문에 얘네를 승인시켜주기 전에 이제 리보세라닙과 칼레미주맙을 먼저 승인시켜주기는 조금 미국 입장에서도 좀 껄끄러우지 않겠나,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미 옵디보 여보이도 지금 승인 났고 시판 중에 있고, 그 이후에 지금 리보칼렙이 지금 승인 대기 중에 있는 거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조금은 좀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결국 시간이 문제지 완전히 불가능한 거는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 주주님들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어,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굳이 매도를 하실 필요 없겠죠. 이미 지금 쳐맞을 거 다 쳐맞았는데 여기 와서 매도한다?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지. 일단은 뭐다? 관망. 관망해야죠, 여러분들.
어, 이게 지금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되셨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작년부터 해가지고 꾸준히 진행을 해오고 있고요. 이미 제 구독자분들은 저랑 같이 올 초에 한화오션, 그리고 올해 또 미친 상승을 보여줬었던 두산 에너빌리티까지 최소 두 배에서 많게는 세 배 이상도 수익을 같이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도 지금 조만간 또 한 종목이 나갈 예정이라는 거예요. 이 종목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지금 현재 미국이 진행을 하고 있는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다섯 배 이상 폭등할 종목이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지금 요 한화오션하고 이 두산 에너빌리티 드렸던 거 수익 인증 다 보여드리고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다섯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초대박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까지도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제가 작년 십일월 달이죠. 요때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요 장기간 요 저점 구간에 있을 때 제가 한화오션 어쨌든 급등이 나올 거다. 왜냐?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 조선주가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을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만 칠천 원 이하에서 매수 사인을 이렇게 드렸었죠. 이게 지금 제가 문자 발송을 했던 내역인데 매도가도 제가 칠만 원 이상 구간에서 매도가를 잡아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때 십일월 사일날 저랑 같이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큰 수익을 또 걷어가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지. 그러면서 제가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조선주 강력 부양 정책에 대한 기대감 및 현지 필리조선소 인수를 통해서 미국 내에 직접적인 현지 거점을 마련했다라는 거에 대한 직접 수혜 기대감이 예상이 된다라고 하면서 종목을 이렇게 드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발송일이 십일월 사일이고요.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보내드렸고, 지금 이 발신 번호 같은 경우도 여기 지금 상단에 제 번호랑 똑같죠. 총 사백십오 분에게 문자를 다 보내드렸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최근 사월 달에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죠. 그래서 제가 요때 매수가 이만 오천 원 이하에서 드렸고 매도가 얼마? 오만 원 이상에서 매도가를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드리면서 뭐라 말씀드렸어? 체코 원전과 더불어 가지고 현재 지금 전 세계적인 원전 건설이 대두되고 있는 시점이다. 그리고 지금 미국 같은 경우도 트럼프의 핵심 정책에 원전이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시점이기 때문에 수혜가 예상된다라고 하면서 두산 에너빌리티를 이렇게 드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정확히 사월 십사일 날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보내드렸고요. 이때도 발신번호 보시면 상단의 전화번호랑 같죠. 그래서 요때는 오백이십일 분께 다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요때 사가지고 뭐 지금까지 들고 있다라고 하시면 최소 그냥 백 퍼센트 이상은 뭐다? 다들 수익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지금 문자 전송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휴대폰을 못 쓰는 게 이게 번호가 너무 많다 보니까 하나하나 일일이 다 보내기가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인터넷 사이트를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문자를 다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고, 뭐 못 믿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러분들 뭐 네이버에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웹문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치시면 이렇게 사이트가 나옵니다. 요거 딱 클릭하시면 바로 여기 웹문자 사이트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증명을 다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두산 에너빌리티 다음에 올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를 알려드릴 건데, 여러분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다라고 하신 분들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최근에 여러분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지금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이백팔조 원 규모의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본격 시작됐다라는 얘기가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이 마스가 프로젝트 이게 뭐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바로 우리 산업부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슬로건인 이 마가 뭐예요? Make American. 그리고 shipbuilding에 S를 넣어서 만든 미국의 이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이런 뜻의 약자입니다. 즉 한국과 미국이 손을 잡고 이백칠조 원 규모의 조선 프로젝트를 본격 착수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이제 낡은 조선업의 부활을 꿈꾸면서 중국을 압도할 초대형 프로젝트 마스가 프로젝트의 태스크포스가 본격 이제 가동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대중관세 장벽과 한국의 그런 조선업 협력 정책이 맞물리면서 우리 국내 조선업계는 굉장히 기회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 국내 기업 중 가장 큰 수혜가 될 기업, 국내 빅쓰리의 선박 제조 과정에 모두 다 발을 걸치고 있는 국내 유일의 독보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 딱 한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의 차트를 보여드리면 요 차트가 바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요 땡땡땡땡땡 종목의 차트라는 거예요. 지금 이 종목 차트를 보면 거래량이 여러분들 어때요? 최근에 엄청난 거래량이 다시 한번 유입이 됐습니다. 특히나 지금 조선산업이 부활한 요 시점 한 십일월 달부터 해가지고 어느 정도 바닥을 잡고 돌려나가는 그런 추세고, 지금 진짜 중요한 거는 정확히 지금 바닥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한, 그리고 최근에 거래량이 터진 요 구간 같은 경우도 마스가 프로젝트로 인한 기대감이 엄청나게 지금 들어와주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오늘도 장중에 뭐 지금 육 퍼센트 가까이 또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게 빼고, 그리고 지금 요 종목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여러분들 보면 엄청난 포텐을 한번 또 보여줬었거든요.
특히나 이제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지만 조선업 약세에 좀 우하향 추세를 보여주다가 이제 올해를 딱 기점으로 조선업이 이제 부활할 시점을 기점으로 바닥을 잡고 추세를 돌려나가면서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지금 터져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올해 뭐 한화오션, 뭐 두산 에너빌리티 싹 다 놓쳤다라고 하신 분들은 아쉬워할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딱 매수를 해 놓으셔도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다섯 배 수익을 걷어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 이 종목이 시가총액이 그렇게 또 크진 않은 종목이거든. 즉 이 종목은 여러분들 수급만 쏠리면 그냥 상한가 가는 건 뭐다? 시간의 문제라는 거예요. 시간의 문제. 아시겠죠? 어쨌든 뭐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요 히든 종목 땡땡땡땡땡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죠. 공일공 팔일팔공 구이육사 여기로 히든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도 제가 말씀드린 뭐 일 차 목표 여러분들께 매수가, 매도가 이런 식으로 다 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도가까지 다 나온다라고 하면 제가 영상에다 공개적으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었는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어, 그래서 이게 지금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자 안 보내주시고 뭐 나중에 가서 그때 후회하지 말고 지금 여러분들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상단의 전화번호로 저한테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라. 아시겠죠? 꼭 나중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반등 나오고 나서 그때 묻지 말고 지금 당장 선착순 이벤트이기 때문에 요 히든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딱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